튤립 사온 게 이렇게 안에가 너무 지금 복토를 좀 급하게 해주려고요. 제가 이제 수원 올라가기 전에는 이제 제가 데리고 있어야 되는데 화분도 없고 제가 그래서 흙을 좀 사다가 지금 복토를 조금 해주려고 해요. 근데 이제 밑에를 이렇게 보니까 이 뿌리도 너무 많이 나와서 제가 일단 밑에랑 위에랑 이렇게 살짝살짝 해서 위아래로 복토를 해줄 생각입니다. 살살살 이렇게 뿌리가 꽤 많이 내렸지요. 그래서 이거 분갈이 흙이랑 상토랑 이제 섞인 건데 요거를 좀, 아우, 근데 조금 문제가 조금 있긴 하네요. 이게 지금 흙이 복토 흙이라서 워낙 뿌리도 좋고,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한 1, 2주 정도만 이렇게 버텨서 올라가서 예쁜 화분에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그게 안 되고 관리도 좀 잘 안 되고 하니까. <coughs> 이렇게 해서 제가 수원에 갈 때까지 예쁜 아마 튤립이 그 전에 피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요 급하게 뿌리 나온 거랑 복토를 해서 밑에랑 위에 위아래로 제가 복토를 진행했습니다.